안녕하세요. 휴드림농원 관리사 박근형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것은 아랫밭에 있는 우리 삼천 평 정도 되는 콩밭, 이제 콩순이 나오기 시작해서 그동안 내 고라니들이 보니까 엄청 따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오늘 내 동네 형님들을 모시고서 한번 노루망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기존에는 그냥 망을 쳤었는데 고추대에다가 그냥 망 씌워서 해놨었는데 고추대가 보니까 너무 약해요. 이게 일용밖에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올해는 어, 노루망에다가 노루망용 쇠파이프로 사가지고서 밭을 한번 꾸며봤습니다. 이게 해놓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. 그동안은 뭐 밭 같은 느낌도 안 들었었는데 이렇게 막상 해놓고서 딱 갖춰놓으니까 밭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잠깐 시간이 남아서 또 이게 옆에 텃밭에 고추대도 심어놓고 하여튼 뭐 준비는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휴드림농원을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힘을 얻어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저희 휴드림농원 응원해 주시고 화이팅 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보겠습니다.